어떤 종류, 어떤 양의 음식이든 먹는 음식은 모두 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게다가 폭식도 없고 저체중도 아닌 경우에는 흔하게 알려진 이제 세 가지 진단에 부합하지 않으니 본인도 식이장애가 맞는지 혼란스러워합니다. 이런 경우를 의학적으로 제거행동장애, Purging Disorder 라고 하는데, 연구에 따르면 여성 청소년의 삼에서 오 퍼센트에서 나타난다고 합니다. 조금이라도 소화, 흡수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 강박적인 성향인 분들이 많고 심리적으로 구토 증상이 동반하는 수치심에 괴로워합니다. 다른 증상들보다 구토는 특히 더 좀 비밀스러운 측면이 있어서 환자 스스로 본인이 이중생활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사람들이 나를 좀 좋아해도 내 비밀을 알면 다 나를 떠나겠지? 라는 생각에 자존감도 많이 낮아집니다. 오랫동안 구토를 한 경우에 구토 자체가 주는 쾌감도 있고 구토로 인해 체중이 유지된다는 뿌리 깊은 믿음이 있어서 단번에 그만두기가 어렵습니다. 본인도 그것을 알기 때문에 치료를 시작하기도 전에 자포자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보여지는 증상이 어떻든 결국 그 이면에는 체중 증가에 대한 극심한 두려움이 있고 또 그 두려움이 생긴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심리적인 어려움을 하나씩 다뤄가다 보면 좋아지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고, 또 치료 과정에서 삶의 다른 부분에서도 많은 변화가 나타납니다.